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점프로입니다. 오늘은 현대힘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가 막 출발할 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고 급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마스가 프로젝트는 생각보다 굉장히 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조선 관련주들은 계속 체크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구체적인 맥점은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갈 필요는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현대힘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새롭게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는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보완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양질의 정보, 그런 종목이라든지 정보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에서 제공이 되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현대힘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마지막에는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현대힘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좀 확대해 보면 이거는 슈어 소프트테크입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매수는 448선 위에 올라왔을 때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때부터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거래가 터졌잖아요. 한번 거래가 터지고 내려왔고 조정을 줄 때는 오래 걸렸죠. 거래가 없이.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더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고, 이런 흐름들이 이제 매수세가 강하다, 세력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448에서 올라왔을 때가 좋은 맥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 살짝 이탈하더라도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그때 이후로 계속 상승이 나왔는데 며칠 전에도 중간 점검을 해드렸다시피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기준으로 당분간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RFHIC입니다. 이것도 전체 차트를 좀 보면 큰 차트를 봐야 됩니다. 우리 여기서 보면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그때부터 크게 상승이 나왔죠. 최근에도 바로 이제 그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였죠. 그래서 눌러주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급등이 나왔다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전혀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했죠. 여기서 좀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국 상승이 나올 거고, 그렇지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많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좀 지켜보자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뭐 지금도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현대차예요. 우리가 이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텔레그램에서. 이때 이제 관세 협상이 한참 진행될 때였습니다. 약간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있었지만 결국 이제 관세 협상이 잘 이루어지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고, 이때부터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기업이라고 그랬죠. 자동차뿐만 아니라 로보틱스, 방산 모든 것을 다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회사였기 때문에 계속 체크해서 보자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한 69% 정도 그 정도 수익 구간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도 이제 매점을 짚어드렸죠. 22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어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5이평선과 12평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 여기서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짧게 먹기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만약 이런 데서 매수하셨다 그럼 5이평선 이탈하면 22평선하고 눌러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때는 조금 수익을 챙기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너무나 매력적인 종목이니까 계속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우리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예전에. 최근엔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 이탈했다 올리는 지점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크게 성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고, 지금은 또 신규 매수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설사 이렇게 빠지더라도 결국은 올라갈 종목이에요. 근데 이렇게 빠질 때는 굳이 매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라왔을 때 이제 매매하면 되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돼요. 이거는 매수 맥점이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월요일이라도 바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저희가 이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뭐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드릴 때 그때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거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죠. 우리가 맥점을 좀 잘 짚어가야 되거든요. 최근에 얼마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그전에도 이와 비슷한 흐름이 보였었습니다. 현대로템도 비슷한 흐름으로 이제 급등을 했던 그런 구간인데, 이어서 112평선 이탈했다가 224 이평선을 터치했죠. 그리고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좋은 맥점이 돼요. 이탈했다 올라가는 이 자리는 개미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최근에도 보면 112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트럼프가 이제 국방비를 엄청나게 이제 정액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호재가 방산 관련주가 좀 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금요일 같은 경우는 10%까지 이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시적으로 조정을 줄 수는 있어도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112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는 자리죠. 그게 추세를 잘 타고 가다가 이탈했다 다시 올리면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세력의 신호예요. 이거는 또 개별 영상으로도 올려놨으니까 그걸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눌러줄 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금요일 날 바로 이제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짧게 먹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언제든지 매도를 좀 준비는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또 단타적인 관점에서는 맥점을 계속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은 비츠로테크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좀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죠. 최근에는 여기도 굉장히 좋은 자리였는데 뭐 다른 종목을 이제 추천한다고 이 종목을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리진 않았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눌러주고 반등 흐름이 나올 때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금요일날 16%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대세 상승이 나오진 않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계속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고 여기서 아마 좀 눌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떤 식으로 올라가더라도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걸 목표로 좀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앞에 이제 매물도 있고, 그래서 매물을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이제 뒤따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그런 선택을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외 종목들도 계속 많은데 그런 것들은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거의 대부분 다 수익 구간에 있죠. 만약에 이제 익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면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종목 추천을 해드릴 텐데요. 먼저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이 종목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고 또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 이제 제도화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조만간에 크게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매수를 하려면 62평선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좀 신경 쓰면 되고, 설사 올라갔다 빠지더라도 전혀 걱정할 부분이 아닙니다. 결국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봐야 되는 게 LS예요. 전선 관련주들은 계속 주목을 해야 됩니다. 최근의 흐름도 굉장히 괜찮아요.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자리 잡는 과정이죠. 얼마 전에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눌러주고 있지만 전혀 염려되는 부분은 아니고 오히려 다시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돼요. 근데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거고, 만약에 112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오게 된다. 그럼 굉장히 좋은 자리, 이 자리는 이렇게 이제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여기서는 바로 비중을 좀 많이 실어서 접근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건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근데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으니까 지금부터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세아특수강입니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어요. 최근에 이제 거래가 조금씩 나오면서 어떤 의미 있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죠. 그전에 천천히 움직였다가 거래도 없이, 그리고 갭 상승했다가 음봉으로 쭉 빠졌는데 이런 것들도 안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앞에 이제 매물을 체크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112 이평선 터치하고 자리 잡아가고 있죠. 이렇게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세아특수강입니다. 이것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흥구석유입니다. 흥구석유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어요. 뭐 이것도 이제 단기간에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되는데, 그런데 이런 것들은 짧게 먹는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평선이 좀 밀집이 되어 있고 역배열되어 있죠. 이런 구간에서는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뭐 이런 파동은 좀 그릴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좀 짧게 먹는다 생각하고 들어가되 만약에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럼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장기 이평선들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그리 많지는 않으니까 아직까지는 그래서 좀 소액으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일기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월요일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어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고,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은 22평선 기준으로 해서 바로 이제 손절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손절도 굉장히 짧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수익을 줄 때는 크게 줄 수 있고 손절은 짧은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죠. 이런 자리가. 그런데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 음봉으로 빠질 때는 우리 매매하면 안 됩니다. 갭 상승하더라도 음봉으로 이렇게 좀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밀리는 경우. 그런 경우는 매매하지 마시고 다시 그 시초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그때 매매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죠? 이어서도 이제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도 이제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계속 체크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꼭 등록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월요일 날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제룡전기예요. 제룡전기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보면은 전체적인 추세가 이제 돌아서는 과정이거든요. 장기 이평선을 다 이탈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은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굉장히 좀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이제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12 이평선과 224 이평선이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딱 직전이죠. 근데 이어서 이제 수렴이 충분히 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 좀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제 상승 방향성이 나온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우리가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1차적으로는 이까지 보게 되고, 만약에 이거 돌파하게 되면 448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계속 이제 끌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올라갔다가 눌러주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큰 상승이 나오겠지만 일단은 뭐 조정을 줄 가능성도 있으니까 448선 기준으로 일단 대응을 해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전기 관련주, 전선 관련주, 전력 설비 관련주들은 계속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설명드렸던 종목들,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문자로 다 짚어드리게 될 텐데, 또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 거예요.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이 도움이 좀 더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뭐 개별 종목뿐만 아니라 여기서 추천해 드리는 종목 위주로 대응을 해 가시면 적지 않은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을 거예요. 서로가 이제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따라오셔도 뭐 늦지 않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대힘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봐야 돼요. 이 거래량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계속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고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될 텐데 상승 직전에 잡아내는 것만 좀 신경 쓰면 됩니다. 이것들을 보면 굉장히 공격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죠. 전형적으로 이제 세력이 움직인 패턴이거든요. 주가를 끌어올릴 때만 물량이 들어오죠. 조정을 줄 땐 거래가 없고 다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매수세가 훨씬 더 강하다. 세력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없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줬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22평선 이탈하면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평선들 간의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탈하게 되면. 그런데 여기서도 빠르게 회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다시 매수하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내려갈 것을 전제를 하고 우리가 대응을 해가야 되는 게 그럴 가능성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이제 추천해드렸던 거는 여기서 한번 물량이 들어왔고 물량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112 이평선에서 지지하고 그 다음에 22평선 위로 다시 올렸죠. 그죠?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도 별도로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수익을 줬죠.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또 눌러주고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런데 이때는 좀 차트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때는 5 이평선과 12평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런 맥점을 찾아가는 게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정확하게 나중에 짚어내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100%라고 할 수는 없겠죠. 시장이 좀 밀리면은 좀 빠지는 경우도 있고 하긴 한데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다 수익을 주니까 뭐 여러분들 자산 증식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22평선 밑에서 이렇게 흘러내릴 때는 매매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224 이평선까지 이탈하고 448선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8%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바로 매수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전체적인 추세가 돌아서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448선에서 반등 흐름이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종목에 대해서 예측 전망 분석으로 매매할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방향성이 나왔을 때, 이 방향성이 확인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결국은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지만 바로 매수할 수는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빠졌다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이 과정이 여러분들께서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상승 방향성이 뚜렷해질 때 매매하는 걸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눌러줄 가능성이 많아요. 만약에 여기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눌러줬을 때 그때 우리가 다시 매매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기다릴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22평선도 또 올라오고 62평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어떻게 자리 잡는지 확인하면서 우리가 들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달, 두 달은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자리에서 정리할 이유는 없겠죠. 계속 지켜보시면 되고, 그런데 448선 이탈하면 이제 바닥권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마스가 프로젝트는 여전히 유효한 프로젝트잖아요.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조선 관련주들은 계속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현대힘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겠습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릴게요. 당분간은 현대힘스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투자할 때 우리가 그때그때 기민하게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도 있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거든요. 왜 이 테마가 유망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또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좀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언급해드린 종목 위주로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도 적지 않은 수익을 남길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또 직접적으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단타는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큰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면은 대응을 그때그때 바로 못하면 직장인들 큰 손실을 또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는 직장인들이 얼마든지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위주로 좀 저희가 종목 추천은 좀 더 집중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다 해드리고 있는 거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교육용 영상도 때에 따라서는 이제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해드리는 것도 있고, 또 서로가 손발을 잘 맞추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매매를 안 해보면 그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이렇게 기법을 알려드리고 또 종목 추천도 계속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저희 이제 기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확신이 들겠죠. 또 확신이 들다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안 좋은지 여러분들께서 바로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비중을 좀 늘려서 그때부터는 좀 따라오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비중을 좀 줄여서 좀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고 나중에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나름의 학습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저희 능력을 계속 증명을 해 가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끊임없이 검증을 해 가야 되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거든요. 이 관계가 무너지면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아름다운 인연도 당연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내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 과정을 이 텔레그램에서 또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셔도 전혀 늦지 않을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재밌는 투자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관련된 정보 정리해서 좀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오랫동안 쌓여있던 매물이었거든요. 그리고 52주 신고가를 만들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한 겁니다. 근데 소화하는 과정이 이렇게 갑자기 이제 급등이 나와서 이렇게 조정을 준 게 아니에요. 그죠? 앞에 이제 매물들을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소화를 시켰습니다. 이건 굉장히 강한 흐름이에요. 천천히 몇 년에 걸쳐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작전 세력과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지금부터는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을 완벽하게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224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어요. 그런데 다시 이제 회복을 시켰죠. 보통 여기서 세력이 의도를 안 가졌을 때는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이렇게 흘러내려서 바닥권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다시 올라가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여기서 이제 앞에 매물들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자리 잡기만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수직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여기 올라갈 때 매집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천천히 올라가죠. 천천히 올라가다가 한 박자 쉬고 올라갈 때는 갑자기 수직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AI와 관련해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왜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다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다른 걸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뭐 서로 이제 손발만 잘 맞춰가면 충분하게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자산 증식하는데 꼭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